박찬호기 전국 리틀 야구대회 결승전입니다. 한만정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 치른 남동구청입니다. 1번 한동현, 2번 안희성, 3번 이재효, 4번 황정현, 5번 오혜성, 6번 홍일우, 7번 허승우, 8번 이동후, 9번 강신현 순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선수들의 라인업을 다시 짚어보겠습니다. 1번 김성모, 2번 양재혁, 3번 최찬우, 4번 이정현, 5번 김도현, 6번 조찬우, 7번 김준우, 8번 이은섭, 그리고 9번 문정환 선수입니다. 3번 최찬우 타자입니다.
오늘 경기 시작이다 이런 각오를 말씀하셨는데, 자, 오늘 그런 것 같은데
자, 번트를 댔어요. 투수 앞입니다. 투수가 잡고 1루에. 자, 이렇게 앞선 주자들을 한 베이스씩 더 옮길 수 있었던 최찬우 선수의 번트였습니다.
그런 모든 일들이 박찬호 선수가 어허, 자,
아, 잘 맞은 타구예요. 좌측에 떨어지는 안타. 오늘 경기의 첫 득점과 자, 이렇게 앞서가는 점수를 만들고 있는 광명시 리틀 야구단입니다.
아, 역시 그 광명시 선수들이 강하네요. 예.
네, 자, 이정현 선수의 적시타로 앞서가는 광명시입니다. 아, 이정현 선수라면 사실은 이 수비 때 좋은 이 송구를 보여줬던 포수인데 역시 자신의 몫을 좀 해줬네요. 첫 타석부터.
타이밍을 미리 잡고 나서 스트라이크를 다음 투수가 들어올 때 저렇게 쳐내거든요.
자, 지금은 아하, 볼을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어허.
아, 더 아쉽게 아쉬움이 묻어나는 한 점입니다.
지금 주로 플레이도 저런 작전 같은 경우는 예, 연습을 많이 한 거거든요.
그럼요.
예, 3루 주자가 좀 약간 미숙하긴 했어요.
자, 이사가 됐고 라인 따라 흘러가는데요. 짚고 1루에 아웃입니다.
아, 지금 이 수비는 정말 한동현 선수가 정말 런닝스로 잘해줬네요. 이게 세이브 됐으면 오늘 경기 완전히 그 분위기를 광명으로 넘겨줄 뻔했는데, 아, 정말 수비가 좋았습니다.
그렇죠. 예.
예, 초반에 첫 타자를 머리 쪽으로 날아가는 공을 이제 미스하고 나서 두 번째 또 몸 쪽으로 던지다가 이제
예. 자, 3루 쪽 갔어요.
그랬는데
자, 주춤거리면서 2루 먼저 선행주자 잡았습니다.
지금 자신감이 있는 그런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바깥쪽으로 던질 때는 굉장히 자신감이 있고 몸쪽으로 던질 때 약간 속쪽으로 하는데 저 뭐야 남동구청
예.
그렇죠. 허승우 선수.
예.
예.
자, 2루까지 이동을 했고요.
남동구청의 허승우 선수보다도 굉장히 길거든요. 길기 때문에 공의 끝이 좋은 거예요.
예.
예.
예, 예. 아무래도 변화구 던지려고 하면 미리 변화구랑 각도를 의식하고 던지는데.
예. 아하.
야하. 낮은 공을 걷어 올렸습니다. 멀리 뻗어가요. 계속 가는 타구예요. 바운드로 담장까지 흘러갑니다. 자, 큰 타구 나왔고 이렇게 한 점을 만회하는 인천 남동구청입니다. 2대1. 자, 결국은 허승우가 상대 선발 김도현을 울릴 수 있는.
자, 이제 허승우 선수가 다시 마운드에 올라와서 공을 던지고 있습니다. 자, 이인섭 유격수의 백핸드 캐치 곧바로 서서 1루까지의 송구가 조금 빠졌어요. 세이프입니다.
정말 어려운 타구.
수비 너무 좋았는데,
네.
예.
예,
이런 뭐 스승님이 계시면 그게 또 어느 분이십니까?
있죠. 예,
자, 일단 번트를 댔고요.
자,
투수가
번트 선수.
어허, 미끄러졌어요.
잡고 살짝 미끌렸는데 1루까지 아웃 세이프입니다.
세이브예요. 하하.
그래서 만루가
어허.
아, 배드볼링.
됐어요.
이게 웬일입니까?
예.
흔들리는데요. 계속.
예.
예. 그대로 감독님은 이제 한 일주일 있다가 이제 다른 데로 가셨고.
예. 자, 스퀴즈가 나왔어요. 그리고 아웃카운트 잡지 못합니다.
아이고.
한 점을 더 내주고 있는 남동구청입니다. 아, 참 정말 최고가 되기 위한 길은 어려운 것 같아요. 자, 타점이 있었던 이정현의 타구였어요.
더블 플레이.
마운드를 스쳤고 1회에서 아웃 1루는 세이프입니다. 이렇게 한 점을 더 추가할 수 있는 광명시입니다.
지금도 황정현 선수가 잡을 수 있었거든요.
야하. 예.
잡고 홈에 송구하다가 급했죠. 그러나 유격수 아주 잘해줬습니다.
자, 번트 모션을 취하고 있는 조찬우 선수인데, 자, 빠졌고, 자, 다시 3루까지 뛰어요. 3루까지 가버립니다. 김도현.
아, 야구를 알고 하네요. 이 김도현 선수는.
예, 지금 번트 잘 됐어.
자, 일단은 자, 투수가 잡고 1루에 자, 아웃카운트와 점수 하나를 바꾸게 됐습니다. 5대1이 됩니다. 1-3만루에서 허승우와 김한결.
효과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공을 맞췄고 적시타입니다.
어허!
3루 주자 홈으로 불러들이는 허승호. 자, 한 점을 추격하기 시작하는, 자, 역전의 명수다운 모습을 조금씩 보여주기 시작하는 인천 남동구청 리틀 야구단입니다.
이 남동구청이 이렇게 결승까지 왜 올라왔는지.
가장 중요할 수 있는 순간입니다. 김한결 풀카운트에 1-3만루. 낮은 공인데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납니다.
하하!
볼넷 밀어내기.
자, 볼넷이에요.
자, 계속되는 만루 찬스를 이어가고 있는 자, 인천 남동구청이 되겠고요. 자, 번트 자세요.
번트 됐어요.
번트를 됐어요.
됐어요.
투수가 넘어졌고, 자, 1루에 세이프입니다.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어요. 자, 일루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자, 이런 게 있군요.
예.
강신형의 판단이 팀에게 한 점을 더 이렇게 턱 밑까지 따라붙고 있는 인천 남동구청입니다. 1루에서 이렇게 세이프. 와, 정말 좋아합니다. 자, 남동구청은 계속되는 기회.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떠고요.
오호! 이게 웬일입니까?
다시 적시타. 동점, 그리고 동점을 넘어 역전까지 들어옵니다. 6대5.
지금 번트면 번트, 안타면
네.
예.
안타, 지금 코스대로 잘 밀어치고 욕심 안 부리고 지금 공을 맞히는데 아주 연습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좌측으로 타구를 띄웠는데 페어예요. 좌익수 앞으로 떨어졌고 한 점을 더 추가. 7대5 2점 차.
자, 무사 2루와 1루고 지금 여기서 또 그냥 넘어갈 수 없는 타자입니다. 오늘 첫 타점을 기록했던 이정현.
어허.
됐어요. 1루수 앞으로 1루 선택 조금은 높았지만 아웃카운트로. 하지만 원했던 바 진루타를 만들었습니다. 자, 안타와 볼넷 이후에 4번 타자 이정현 선수의 희생 번트로 지금 또 3루와 2루 기회를 이어가고 있는 광명시입니다.
확률이 좋죠.
그렇죠. 조찬호의 타구예요. 키를 넘겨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한 점 차, 그리고 동점을 향해 들어옵니다. 또다시 또다시 한 점 더 동점을 넘어 역전까지 다시 경기를 뒤집는 광명시 리틀 야구단입니다.
정말 강합니다, 광명시.
네.
예.
왜 강한 팀인지 강팀인지 우승 후보인지를 보여주는 광명시.
항상 준비를 해야 되는 수비가 필요합니다.
네, 이재효 첫 번째 공에 배트가 돌았고요. 빠져나갑니다. 좌측 안타. 1사 1루와 1루 이렇게 되면은 득점권의 동점 주자가 나가는 남동구청입니다. 굉장히 아쉽지만 느껴보고 생각해볼 수 있는 것들이 되겠고, 자, 2루수 쪽으로 갔어요.
어허!
아하, 이 공을 놓쳤어요. 커버. 홈으로 급하게 던져줬는데 볼이 빠져버렸어요.
볼 빠졌습니다.
볼이 빠집니다. 홈으로 쇄도 들어옵니다. 8대8 동점입니다. 역전의 명수 인천 남동구청은 이렇게 경기를 끝낼 수 없습니다. 정규 이닝 마지막 이닝 동점이 됩니다. 제6회 박찬호배 전국 리틀 야구대회 결승전 연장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번트를 댔어요. 투수 앞으로 잡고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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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빠져버립니다. 선두 타자가 이렇게 2루까지 갑니다. 양재혁 끝내기 주자가 득점권에 나가 있는 광명시. 자, 번트를 댔어요. 잘 떨어뜨렸어요. 3루 포기 1루. 결국 광명시로서는 원하는 그림이 지금 그려졌습니다.
작전을 폈을 때 그 작전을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은 거죠.
어허! 번트 자, 들어왔어요.
어허, 번트를 대요. 번트를 대버렸어요. 이렇게 경기 종료, 경기 끝. 첫 타점을 마련한 이정현이 경기를 끝내는 타점까지 책임진 광명시 리틀 야구단입니다.
자, 세 번 연속 우승을 하네요. 그러니까 일단은 광명 입장에서 하하.
예, 자, 이렇게 눈물을 삼키는 또 하나의 준우승에서 멈추고 마는 인천 남동구청 리틀 야구단입니다.